전북 김제에 자리한 아름다운 길, 김제 메타세콰이어 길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저수지, 벽골제와 함께 조성된 특별한 공간이에요. 하늘 높이 뻗은 메타세콰이어 나무들이 길게 늘어서 있어 걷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옷으로 갈아입으며 매번 새로운 풍경을 보여주죠. 봄에는 연두빛 새싹이 가득한 생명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울창한 숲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어 걷기에 더없이 좋아요. 특히 가을이 되면 황금빛으로 물든 단풍이 절정을 이룹니다. 이 환상적인 풍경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인생 사진을 남기기 위해 방문하는 명소가 되었죠. 메타세콰이어 길은 김제 벽골제의 역사와 자연을 함께 만끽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느긋하게 산책하며 자연의 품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속까지 평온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김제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메타세콰이어 길은 지역 관광의 활성화에 기여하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